로그 방정식의 한 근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존재한다. 이거나 이 방정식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 로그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말이나 같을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 요거는 잘 했네. 자, 8x의 제곱 마이너스 17x 플러스 2는 0의 두 근을 구했어, 니네들이. 그치? 그래서 x는 8분의 1, 그리고 x는 얼마? 2가 된다라는 거야. 그쵸? 맞나요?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볼게. 2번 로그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2의 x 플러스 k는 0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 얘를 이렇게 y라는 함수라고 잡으면 이 함수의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너네들? 못 구하지 당연히. 그치? 그래서 얘네들을 보통 어떻게 해?
시험.
치환하는 거야. 그쵸? 그래서 로그 2의 x를 t라고 치환하는 거고요. 괜찮을까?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k는 0이라는 이 2차 방정식, t에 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두 근 중 한 근이 얘네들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얘는 뭐야? t고요. 얘는 x야. 그치? 그러면 이 8분의 1과 2도 바꿔줘야 되지 않을까? 맞아요? 그러니까 이 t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예를 들자면 여기에서 알파하고 베타라는 이 근이 알파하고 베타가 두 근 8분의 1과 2 사이에 있다라는 얘기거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알파 베타라는 이 로그 방정식의 두 근이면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의 두 근은 로그 2의 알파와 로그 2의 베타인 것처럼 얘들아 이 8분의 1과 2도 밑인 로그로 바꿔줘야지. 그치? 선생님 말 이해 갈까요?
네.
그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건데, 결국 이 t라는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8분의 1과 2 사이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로그 2의 8분의 1과 로그 2의 2 사이, 즉 얘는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얘기야.
괜찮아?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형태가 되는 거냐면 이러한 아래로 볼록인 함수 ft라고 하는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k라고 하는 이 함수가 x축, t축하고 만나는 이 두 점이 근이 될 거고요. 이 두 근 중 한 근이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 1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3, 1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형태들, 얘를 좀 더 편하게 표현한 워낙 이거거든. F의 마이너스 3이 모이고 양수 2고 F의 1이 모여야 돼? 경계값 0보다 작아야 돼. 그치? 아니, 그냥 또는 F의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고 F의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여기서는 축이 1이다 보니까 꼭 반드시 성립하는 경우가 한 군데밖에 없을 건데, 자, 여기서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야. 두 근 중 한 근이 두 수 사이에 있다라는 얘기는 두 함수값의 곱이 항상 0보다 작다라는 표현으로 받아들이면 된다. 얘를 한 번에 쓴 게 바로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 기억하자고 있자고 두 개 다 쓴 거야, 얘들아. 나눠서 하는 것보다. 이해가? 그래서 f-3은 9 플러스 6 플러스 k, 1 집어넣으면 얼마야? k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니까. 그래서 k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5와 1 사이. 그래서 합은 마이너스 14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는, 자, 얘를 로그 2x를 t로 치환해 주다 보니까 t라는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8분의 1과 2 사이에 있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 존재한다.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야. 이해가요?